어, 감독님께 질문 드리고 싶은데요. 어, 이문세 가수의 음악을 비롯해서 그 몇 곡을 따로 만드셨는데 이 새로 만든 음악에는 바오패밀리에 관한 또 어떤 이야기를 담고 싶으셨는지 궁금합니다.
어, 네, 저희가 총 세 명의 이제 싱어들을 저희가 섭외를 했고요. 그 과정에 있어서 어, 김푸름 씨하고 이제 이문세 님을 좀 어, 설명을 드리자면, 김푸름 님 같은 경우는 그 산울림 네, 분들 이제 곡이죠. 안녕이라는 곡이 뭔가 삼월 삼일에 푸바오가 이제 대중들하고 이제 마지막 볼 수 있는 그 날에 대중들의 이별을 좀 어떻게 대변하면 어떨까 해서 안녕이라는 곡으로 선곡을 했고, 사실 어, 산울림의 안녕은 너무나 유명한 곡이기 때문에 이제 저작권적으로 좀 풀기도 뭐 수월하지 않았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저희 음악 감독님께서 너무 고생을 많이 하셨고, 제가 좀 강력하게 요청을 해서 또 이렇게 네, 쉽지 않았지만 성사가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문세 님 같은 경우는 푸바오가 떠난 다음에 뭔가 그 Zookeeper님들의 이제 마음을 대변할 수 있는 분이 누굴까 하다가 이제 여러분들이 거론이 되었지만, 어, 뭔가 이 깊이감이나 연륜을 표현할 수 있는 분이 이제 이문세 님이 아닐까, 그분의 감성과 또 남겨진 사람들의 그 마음이 좀 잘 싱크가 될 것 같아서 네, 저희가 요청을 드렸을 때 이문세 님께서 굉장히 또 흔쾌히 또 오케이를 하셨고 굉장히 좀 기뻤습, 기뻤습니다. 왜냐면 뭐 어떻게 보면 저한테 처음 연출하는 이 극장 영화에 이문세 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것 자체가 저한테 굉장히 큰 영광이었고 너무 감사했고, 마-, 영화 마지막에 이제 그분이, 어, 남겨진 분들의 그 마음을 좀 약간 잘 이렇게 묶어주셨다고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굉장히 만족스러운 네, 그런 리스트였지 않았나 싶습니다. 네.
안녕 푸바오.